안녕하세요. 가구박사 유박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어떤 스탠드를 선택해야 할까에 대한 매우 중요한 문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냥 빛은 다 똑같은 빛이고 빛의 색깔은 뭐 그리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빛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보게 됐어요. 저희가 태양이 뜬 상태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태양이 뜬 상태에서 일상생활들이 다 가능하죠. 그런데 저 태양빛이 기준으로 우리는 색깔이라는 것을 선택하고 색깔이라는 것을 구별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만약에 지금 제가 스탠드를 켜놓고 있는데 여기에 한 동화책이 있습니다. 이 동화책의 컬러에서 연두색과 진한 녹색과 블랙, 블루색과 흰색 이런 것들을 약속된 것처럼 우리는 컬러를 구분해야 되는데 이 컬러의 구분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아이들이 색칠 연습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연습을 할 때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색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지금 보여지는 컬러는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그림의 컬러와 지금의 조명에서의 이 그림의 컬러는 확연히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죠. 또 한번 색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지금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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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다른 거죠. 즉, 일출일 때의 사물에 비춰지는 컬러와 일몰일 때 비춰주는 컬러와 정오의, 정오의 태양광선에서 비춰지는 컬러가 각기 다른 거죠. 저녁 노을이 질 때 우리는 모든 물체가 붉게 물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색을 정할 때는 정오에 태양이 떴을 때의 빛의 컬러, 빛이 발산하는 파장을 저희는 색으로 인식을 하게 되는데 그 컬러에 맞춰서 저희가 모든 작업이 돼야 됩니다. 즉, 컴퓨터로 일러스트 작업을 하는 작업자라면, 특히 또 그림으로 페인팅을 하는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는 그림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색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태양광선에서 가장 흡사한 광선의 조명을 세팅해 주느냐가 아이들 미대 입시에서 아주 디테일한 차이를 크게, 모네는 굉장히 빛에 대한 전문가였어요. 저녁 노을이 질 때 뒷부분의 그림자의 컬러가 회색이 아니라 붉은 빛에서 파장된 파란색과 노란색을 써서 보호색을 써서 그림자를 구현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즉, 여기에 비치는 빛의 컬러가 매우 중요한 거예요. 자, 이것을 우리는 색 온도라고 이야기합니다. Color temperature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색 온도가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비치는 빛의 양, 룩스로 우리는 표시하는데, 자, 빛을 이렇게 밝게 할 것인지 흐리게 할 것인지에 따라서 전혀 다른 느낌이 되는 거죠. 얘는 먹구름이 낀 상태의 그림 같은 거고요. 빛의 밝기를 조금 더 강하게 옮겨보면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맑은 가을 하늘 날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태양광선의 밝기를 백으로 놨을 때 이 조명은 백에 가장 가까운 구십 이상의 램프여야만 아이들이 색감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고, 밤에도 정오에 태양이 뜬 것처럼 우리가 컬러를 명확하게 구분하면서 여기에는 옐로우를 칠해야 되는데, 이것이 만약에 색온도가 바뀌어서 저희가 붉은 빛이 도는 단계로 바뀌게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붉은 빛이 도는 단계로 되면 여기에 무슨 색을 써야 될지, 또 조명이 거기에다가 어둡게 되면 무슨 색을 써야 될지 비슷비슷한 컬러들로 컬러들이 이렇게 뭉쳐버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일러스트로 편집을 한다든지 포토샵을 다룬다든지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는 직업에 있는 사람이라면 빛의 양도 중요하고요, 빛의 컬러도 중요합니다. 아주 쉬운 언어로 표현해요. 마우스의 이 캐릭터가 이 상태에서 빛의 컬러에 따라서 전혀 다른 느낌으로 변하는 것을 좀 전에 저희가 촬영을 해놨으니까 그 부분 영상으로 한번 대체해서 보여드리면, 얘도 자, 색온도를, 색온도를 밝은 주광색에서부터 낮에 해가 떴을 때에 사천 켈빈 정도에서 삼천 켈빈까지 저희가 조정을 했을 때 색깔이 전혀 다르게 비춰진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조명에서 작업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컬러감을 내기 때문에 아이들 공부방에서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림 작업도 있고 또 만들기 작업도 있다면 우리는 빛의 밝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이 스탠드는요, 삼천 켈빈에서부터 약 오천에서 칠천 켈빈까지 빛 밝기가 조절됩니다. 자, 그러면 빛 밝기가 조절이 될 수 있는데요. 밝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계로 이렇게 변경해 갈 수 있습니다. 자, 붉은색 계열로 갈 때는 내가 조금 쉬고 싶을 때예요. 붉은색은 카페 가면 많이 쓰는 건데요. 색온도로는 삼천 켈빈에 가까운 색을 우리는 붉은색 계열의 전구, 전구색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전구색은 음식의 컬러를 되게 맛있게 하고요, 사람을 따뜻하게 하고, 그래서 워머 컬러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가 빛이, 빛이 밝아지는 컬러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밝아지면 파워만 더 높여보면 얘는 굉장히 물체를 강렬하게 비춰줍니다. 긴장감을 높여주고요, 포커스, 집중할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여기서 안경에 어, 볼트나 나사를 조립을 한다거나 작업 용도로 쓸 때, 공학도 용도로 쓸 때 대학생들은 바로 이런 빛밝기에서 이런저런 작업들을, 아주 작은 나사들은 흐릿하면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밝은 빛이 필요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밝은 빛이 필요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색감을 공부할 때는 밝은 빛이 아니고 빨간 빛도 아닌 정오의 태양의 빛밝기에 가장 근사치인 사천 켈빈 정도의 조도를 조절해서 우리가 작업할 필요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컴프프로에서 제공했던 비전 세븐 스탠드는, 비전 세븐 스탠드는 아이들이 학습할 때 스터디 전용의 빛밝기로 고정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대학생이 되고 전문 직업군을 갖는 아이들로 성장하게 됨에 따라서 컴프프로는 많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장하는 아이들, 성인이 되어가는 아이들, 직업군이 바뀌어가는 중학교 이 학년 이상부터 자기 전공 분야들이 서서히 드러나게 되고, 고등학교가 되면 확연히 결정을 하게 되잖아요. 문과와 이과에 의해서 우선 구분을 하게 되고 예체능으로 갈 것인지 공대를 갈 것인지에 따라서 많이 구분되게 되는데, 그때도 사용할 수 있는 스탠드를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밝기가 네 단계와 다섯 단계로 조절이 되는 스탠드, 비전 일레븐 스탠드를, 어, 출시하게 됐습니다. 거기에 빛 반사가 눈에 들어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가세 각도가 이렇게 이백칠십 도가 돌아가는 것을 만들었고요. 다시 끌어올 수 있고요. 관절을 힌지를 이용해서 일자로 길게 갈 수도 있고요. 조금 더 밝은 빛을 원하면 조금 더 낮은 높이에서 빛 밝기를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대부분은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떨어진 높이에서 빛의 밝기를 조절하시면 반사빛이 없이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클립은 여러 군데에서 마음대로 네 군데 방향에 의해서 조절 가능하고요. 그래서 요번에 내드리는 스탠드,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블랙, 화이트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비전 일레븐 스탠드에서 그치지 않고, 아, 좀 이제 작업량이 많아서 이 부분에만 포커싱이, 이것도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의 길이와 이 부분의 길이가 빛을 전부 다 발산하는 길이거든요. 이 길이를 한번 재봐드리면 위에 가색 길이가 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하단의 이 부분의 길이는 삼십일 센티미터고요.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빛이 발광되는 거리인데 이게 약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기존 비전, 어, 세븐에 비해서 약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관절을 조금 더 꺾어서 조절할 수 있다는 것과 한 단계 더 높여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스탠딩 데스크처럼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추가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램프가 두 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 부분이 필요 없을 때는 요 윗부분을 터치하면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서서 쓰는 스탠드처럼 이용할 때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클립을 여기까지 갖고 와서 여기서 쓸 때는 이렇게 쓰고요. 뒤쪽에다 놔도 될 땐 뒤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립의 이동은 매우 쉽습니다. 여기 있는 것을 풀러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려주면 바로 잡았던 것들을 이렇게 이동시키면서 내가 편안한 위치에 다시 고정하고 다시 간단하게 조여주면 클립이 이동되기 때문에 내 작업의 각도와 작업의 위치, 어느 곳에서 내가 주로 작업을 할 것인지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서서 쓰는 스탠드로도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매우 쉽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가구박사 유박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컬러감, 색감, 그 다음에 내 눈의 건강 모두 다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